아, 이건 좀 억울한 면이 있네요. 아, 방송 중단 누를 뻔했어. 나 부엌신이 의미가 없어. 아, 야수. 야수. 난 심지어 이거 숙제도 아닌데. 휴일이 있어 보니까 되게 좋아. 그렇군. 투만 있고. 그냥 채팅창에 아무것도 안 올라와서 심심해서 다 들어와. 자, up 타이밍이죠? Up하고요. 찍어볼게요. 아, 진짜 나쁘지 않은데 붙일 데가 없네. 1호로 할걸. 꼭 안 사도 되는 거였는데. 가능성을 더 많이 봤었어야 되는데. 제가 생각한 정도 맞네.
알겠군요. 아주 전략적인 선택이군요.
잡대기 완성됐죠? 쟤는 뭐 독을 발랐니? 한국 서버 안 잡혀서. 이 사부 샀어야 되나? 이건 얼릴게요. 사부 말고 5부는 어때요? 멀록이 요 타이밍이 약한가? 메카닉 나쁘지 않은 것처럼은 보이는데 트론드의 너무 그냥 그런 거 아니에요? 증식이 보려면 2성짜리 눌러야 되고. 하나 둘 사고 일단 사. 넘겨. 일단 넘겨. 어? 잘 필요 없나?
날 청소해버리겠어.
뭐. 아, 이건 좀 웃겼다. 6발 구나. 오케이, 흉합체 한번 볼게. 업하고 흉합체 봅니다.
가까이 와서 들어봐라.
안전제한 작동 정지.
이게 제일 좋아 보입니다. 꾼이 업 잘가.
네. 방해되는 게 맞구나. 8. 그래도 지금 이렇게 되면 넣어가고 죽였다! 송으로 천보용이랑 같이 키우면 좋다고. 아하, 아, 그런 개념이 있네요. 아, 옙. 5성. 2개랑 2개. 오케이, 3개. 효율이 꽤 괜찮아요. 흉합체 2개나 전투절단기 2개도 오케이.
하수인들이 제 몫을 톡톡히 해냈군요.
이제 와서 얘는 필요 없죠? 해적이 다 죽었나봐.
하수인을 고용하는 게 좋겠군요.
믿고 분노를
다음에 다시 둘러보실 수 있게 유지해둡죠.
오케이, 이렇게 한번 가겠습니다. 왜냐면 중매나 카드가 같은 리븐이, 아, 리븐 죽었다. 용조 빨라야 되는 거 아니야? 1 빠지고 나 4분은 끝까지 써야 되죠. 둘. 잭, 나디나 랑 잭이 의미가 없네. 어? 아니야.
이 하수인들 중 고용해보세요.
Up 했어야 되는데. 나 못 찾고 있는 거니?
아, 그래? 빨리 얘기하지! 대고 안 팔아요? 끝? 대학 보내요? 나오면은 판다고? 근데 뭐 이겼는데? 잠깐만. 쟤 용이잖아. 스펙업이 엄청 빠르겠네?
잘하셨어요. 계속 압박하시죠. 하수인은 언제든 필요하죠.
아니다. 에이, 이렇게까지는 하지 말자.
더 커다란 배가 필요하겠어요.
다들 당신을 노리고 있습니다. 조심하세요.
아, 나디나를 아, 어쩌냐. 나는 6 가지도 않았는데. 왜? 너에게 시간 불리했겠지. 승부였어. 좋은 승부였어. <laughs> 수박서버까지 나와주네. 이렇게 뭐 가뿐하게 제가 기계덱을 4524 기계덱을 잘 안하는데.